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 또 틀어봤죠? 일상은 많이 안 찍는 편이어가지고 딱 따로 막 재밌는 건 제가 없어가지고, 네, 요번에 영상 찍는 날이 이제 오월 구일이에요. 네, 어제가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었잖아요. 그래서 간만에 쉬기도 하고 좀 여유를 있어가지고 좀 산책 겸 데이트 <laughs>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일상은 정말 뭐 춤적인 게 아니라 완전 일상적인 그냥 브이로그 한번 또 제 일상 찍어보려고 해서 이렇게 켜봤습니다. 이 정도면 됐죠? 그래도 깔끔한 편이죠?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나왔습니다. 엄마가 선글라스 껴가지고 저도 그냥 집에 있는 거 선글라스로 썼어요. 이거는 제가 뭐 대회 하나 참여한 게 있는데 온라인 대회로 야 거기 안정에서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선글라스를 받게 됐습니다. 아들이랑 나오니까 어때?
가보지 마.
뭘 까부지 마.
시끄러.
뭔 말을 했는지 시끄럽대.
조용히 해. 조용히 가는 거야.
<laughs> 가장 시끄러운 사람이. 아, 저희 집은 약간 어, 좀 각자 좀 친구같이 좀 친하다고 해야 되나? 장난치면서 그래가지고 원래 장난을 많이 치세요, 엄마가.
싫어.
아, 그리고 저는 어김없이 네, 위에 바디 바이더알 가디건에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바이더알 바지를 또 입고 있습니다.
이리 와.
언제나 바이더알 덕후. 네.
엄마가 아침에 갖는 코스로 가겠다.
엄마가 맨날 운동하는 곳?
네. 아유, 숨 안 차냐?
어? 나 숨 안 차.
아유, 힘들어.
내가 왜 이걸로 숨이 차? 이래도 이십 대야.
꺼, 빨리.
하지마 이 개새끼!
명신초야?
응. 저기, 저, 이 건물이 원래 스탠드였어.
아,
근데 이게 건물이 들어섰어.
몇 회 졸업생이라고?
팔에다.
그래?
엄마가 여고 나왔다고?
그래.
엄마가? 근데 왜 이리 안 어울려? 어, 여고 이미지랑 안 어울리는데 우리 엄마?
시끄러.
어?
고추 한 번 더 먹고 싶어.
<laughs> 아이씨. 자, 자, 자.
커피 한 잔 마실까?
어? 나 카드 안 가져왔다니까 엄마?
커피 한 잔. 엄마 있죠?
그래? 엄마가 사는 게? 그래?
가보자. 씨, 문 열었니?
그래.
문 다, 아유, 꺼져 있잖아.
열려있지. 편의점이 뭘 닫혀 있어야. 내가 카드 가져왔으면 내가 사는데.
내가 원하는 커피가 없네.
엄마가 원하는 커피가 뭔데? 레시피?
아니, 레시피, 레시피, 레시피.
레시피?
아니, 아니.
레시피 여기 있잖아.
아니, 이거 말고. 이모가 그때 사온 거.
그럼. 저 우, 우유 쪽에 저길 봐봐 저기.
아메리카. 아니,
커피는 저쪽에 많지.
아니야, 내가 찾는 게 없어.
그런 거 커피 볼 거면 이쪽에서 보는 게 낫다고. 차야 차. 근데 그렇게 막 쓴 차는 아니고 맛있어. 괜찮지 않아?
너는 입맛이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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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 어디 가서 맛있다는 얘기 하지 마.
왜? 이거 맛있는데?
어, 어, 맛.
약간 차 같은 거를 좀 좋아해가지고 허브 있잖아요? 페퍼민트 이런 거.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음
음, 맛있어.
맛있어. 건, 건강한 맛. 여긴 안 가봤어 엄마?
어,
아 그래?
헤즐넛 향이 좋다.
어?
향이 좋아.
향이 이게 맛있다고 이게?
먹어볼래? 어, 향이 좋지. 맛있지?
난 단 거 별로야. Nope. 그냥 차라리 아메리카노 쓴 게 낫지. 근데 약간 그 향은 나긴 한다. 그 뭐냐, 나 헤이즐넛은 모르겠는데 그 방향제 같은 그 커피 향 하는 거 있잖아.
헤즐넛.
그런 거?
지랄하고 자빠졌네.
너는 똥, 똥손, 똥 입맛에다가 똥코야. 아유, 똥손에, 똥 입맛에, 똥코에. 아유, 다 똥손이야.
엄마 자식이야, 엄마 자식. 아! 어디 살 때가?
삼성 아파트.
왜?
아, 너네도 어렸을 때 재밌었지.
그지? 나도 놀이터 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놀 때 재밌었지.
아, 아, 지금 너무 힘들어.
왜?
시골 왔다 갔다 해야지. 할머니 봐야지.
음, 어쩌겠어.
힘들어.
할머니가 시골 안 간다는데. 엄마도 시골 싫어하고. 두 집 살림 해야지 엄마도.
시끄러워.
고생이 많아.
니네, 니네 아빠가 가니까 그래. 니네 아빠 문제야.
고생이 많아. 고생이 많아. 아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여기가 뭐 먹어본 거 있다. 식당인가? 그냥 산책만 한다 엄마랑. 아까 봤다시피 데이트하러도 많이 왔거든요. 그죠? 뭐 하는 사람 없습니다. 없으니까 이러고 있지.
천천히 보이잖아?
몰라.
아, 저기 있네.
아, 모르겠다. 없는 것 같다, 자기. 태호 형 중국에 살다 왔으니까 잘 먹지 그런 거 다.
내가 밥 사준다 그랬는데 여기 와서 이거 먹어.
그렇대요, 태호 형. 혜화역에 무한 양꼬치 있었거든요. 거기 한번 가자고요.
내가 사줄게요.
<laughs> 노래 좋다. 어, 엄마 올리브영 좀 들리자.
왜?
나 쿠폰 하나 쓰게. 색이 어떤지를 모르니까. 요 중에서 고르는 게 나을 거고, 여기? 여기?
물어봐, 아니야.
아,
홍대에 울지 마라.
아, 인생. 많구만 그래. 아, 저희가 점심에 고기를 먹어가지고 가족들이랑 그래서 속 시원하게 국물 먹고 싶어서 순댓국을 포장했습니다. 오늘 하루 산책 어땠어?
좋았어.
좋았어? 그래. 자, Tenby 일상 이걸로 제 어버이날 브이로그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